오늘도 이렇게 일 끝나고 와서 이렇게 이거 있나 이게 이거 산에 가서 그 저기 버섯에다가 이거 부친 거 있고 이거 김치 부침개를 이 산에 가지고도 먹으려고 그러는데 모르고 안 꺼내가지고 집에 와서 오늘 먹네요. 아, 또 일 끝나고 요렇게 지금 요 시간에 이제 막걸리 한 잔. 요게 덕산 막걸리 어제 좀 요거 먹고, 어? 요거 반은 먹고 반은 남겼어요. 이게 오늘 이거 이제 먹고, 먹고 그래야 되는데, 요새는 이제 행복해. 예? 왜 행복하냐? 그냥 긍정 마인드가 되고, 어? 또 눈 뜨면 가서 저 호저벌 들판에 가서 또 가서 운동하고, 어? 음악도 들으면서, 어? 그러니까 너무 행복하고 또 산, 일요일만 되면 또 기다려지고 산에 돌아다니면서 산에 가는데, 야, 산에 가면 사람들이 정서적으로 왜 그렇게 생각도 맑고 그런지 뭘 바리바리 싸가지고 와서 서로 나눠 먹고, 음, 산에 가다가 중간에, 예? 중간에 모여서 또 담소하면서 얘기하고 한 잔 먹고 그래. 그 시간 참 중간 참 먹고 또 정사에 가서는 또 얼마나 또 이렇게 기분이 힘들게 딱 가지만은, 아, 먼저 주 일요일 날은 그 소나무에서 나오는 그 향, 그 향이 피톤치드 그게 기가 막혀. 이게 야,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그게 마음을 또 그냥 시원하는데 이게 없는 병도 낫는 것 같고 있는 병도 낫는 것 같고, 야, 마음이 상쾌해 좋네. 자, 여러분, 이거 지금 아직까지 실시간에 내가 할지 몰라서 그러고, 이거 막걸리 한 잔에 하루에 그 시름을 다 달래고 또 새로운 또 충전을 해야지. 충전. <laughs> 아, 막걸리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. 예? 요 시간에 막걸리 김치전. 아, 김치전 맛있다. 아, 이 버섯, 버섯. 깍두기. 아삭아삭한 깍두기도 잘 담았네.